브리스톨 수의대학교 파운데이션 했는데 너무 자랑스럽게도 잘 합격을 해가지고 오늘 비자 신청을 하고 왔고, 우리 희주가 자기 공부한 거 이거 다 저희한테 이렇게 공유해줬거든요. 이걸 이제 우리 영국유학닷컴 학생들한테 공유해줄 수 있다는 거고.
이게 다 시험 문제예요.
네, 영국유학닷컴 장희성입니다. 우리 우리 희주, 그 저희가 지난번에 브리스톨에서 브리스톨 수의대학교 파운데이션 했는데 너무 자랑스럽게도 잘 합격을 해가지고 오늘 비자 신청을 하고 왔고, 다음 주에 이제 출국해서 이제 수의대 학생으로의 생활을 다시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제가 영상 카메라를 왜 들었냐면 이거 보세요. 우리 희주가 자기 공부한 거 이거 다 저희한테 이렇게 공유해줬거든요.
이거는 생명과학이고 여기는 실험 준비한 거고 여기서부터는 그 생명과학 그 PPT 읽으면서 저는 쓰면서 공부하는 편이라서 용어 정리하는 게 중요해서 그냥 네, 그리고 영국에서는 한국이랑 다르게 multiple choice가 아니라 그냥 왜, 왜 이렇게 된 거야?
음. 어? 음. 그치. 사실은 용어 정리가 대박인데. 음.
이렇게 물어보는 경우가 많아서 좀 지엽적이게 잘 공부를 해야 돼요.
음. 지역적. 아, 어려운 단어 많네.
<laughs> 약간 이거 다 오픈 북인데 왜 이런지 설명할 수 있어야 돼요.
음.
누가 어 이거 왜 이래? 이렇게 하면 여기 우심실에서 뭐 이렇게 가는 거 그냥 외우는 게 아니라 이게 어떻게 해서 시스템을 설명할 줄 알아야 돼요.
아, 나는 그냥 공부 못하겠다, 나는.
그래서 아 제가 설명을 지금 잘 못하는데 네.
설명 안 해도 돼. 그래서 이거를 이제 우리 영국유학닷컴 학생들한테 공유해줄 수 있다는 거고. 진짜, 진짜 그래도 되는 거야?
네. 네, 네, 그럼요. 항상 PPT 앞에 Intended Learning Objectives라고 해서 ILO라고 하거든요.
응. 응. 응.
그 교수님들이 항상 강조를 하셨어요. 이거 왜 그런지 잘 알아야 된다고.
응.
왜 저거를 중요하다 생각하는 거지? 그런데 이게 다 시험 문제예요. 네.
아.
그냥 시험 문제가 이렇게 나와요.
이거 꿀팁이다, 이거.
그래서 이거를 딱 설명할 줄 알아야 돼요. describe면 어떤 식으로 설명을 해야 되고, understand면 여기에 대한 이해력이 어느 정도 되는지 표현할 줄 알아야 돼요.
응. 사실 수의대뿐만이 아니잖아, 이거.
네네네. 그, 그냥 모든 이과 다 똑같거든요.
이거 우리가 스캔해가지고 우리 학생들한테 드리면 좋겠다. 그래서 이거는 그거, 이거는 이제 그 너의 꿀팁 노트고, 여기 이제 핵심 노트다, 이거.
네. 아, 네. 네, 이거는 PPT. <laughs> 그리고 이거는 제가 화학을 제 시험을 <laughs> 봤었거든요.
응, 피피티고. 응.
유기화학이라는 과목이 정말 어려워서 제가 중간에 그러면 안 되는데 포기를 했어요.
응.
<laughs> 그래서 떨어졌는데 아, 다시 해보자 이래가지고 여기 칸 아카데미라는 여기 사이트에서
맞다. 알려준 사이트, 이거. 이거 진짜 대박이에요, 이거.
네, 아, 그 수업을 열심히 듣는 것도 중요하지만 집중력이 끊길 수 있잖아요. 세 시간이나 되니까 당연히 그럴 수 있단 말이에요. 아, 교수님 걸 켜놓고 이거를 오늘 뭐 배웠지? PPT 정리하고 그리고 이해 안 되면 꼭 찾아봐야 돼요. 칸 아카데미에서.
그거를, 아, 그래서 이랑 같이 쓰면 되는 거구나.
놓치면 안 돼요. 네.
이거랑 같이.
그러니까 교수님이 재미없다고 아, 뭐 나, 내가 할 수 있어 이렇게 생각하면 진짜 크고 다쳐요.
저는 이제 퓨처런 같은 다른 사이트를 원래 참고를 했었는데 보니까 이 칸 아카데미 되게 좋네요. 그리고 이게 한국어도 있어요. 이렇게. 어, 그런데 우리 희주 학생이 추천하기에는 한국어보다는 영문으로 봐라.
헷갈려요.
어, 왜냐면 영어나, 음, 음.
용어가 달라서 헷갈려서.
이렇게 하면 좋을 것 같아. 이거를 일단 영어로 보다가 모르는 게 있으면 한국말로 되는 거를 같이 참고를 해서 볼 수도 있겠다.
맞아요.
어, 그렇게 할 수 있겠다.
맞아요. 아, 이해 안 되면 찾아보고 웬만하면 그 영어로 사전 찾으면서 용어 찾으면서 그것도 공부니까 이해하려고 노력해보는 게 좋- 좋을 것 같아요.
어, 어, 어. 그지, 그지, 그지. 음,
이게 이해가 안 되면 영어가 안 돼서 그런가 착각할 수 있는데 영국 애들도 잘 몰라요.
음,
<laughs> 그러니까 영어 문제가 아니라서 똑같은 거를 열심히 반복해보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음,
이게 처음이거든요. 유기학 첫 장.
어,
그냥 마음을 놓고 처음부터 시작하세요. 막, 아, 이거 쉽다고 넘어가면 절대로 안 되고, 수학도 우리가 그 미적분?
음,
이거 개념 알았다고 다 풀 수 있는 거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계속 연습 문제 푼다 생각하고, 이거는 그 학교에서 추천해준 A level 책인데, 학교에서 파운데이션 과정 들어가면 다 A level 수준에서 공부를 하기 때문에 여기에 만약에 제가 이 유기학이 이해가 안 되잖아요.
음. 그렇지.
그럼 여기 뒤에 인덱스 찾으면 다 나온단 말이에요.
찾아봐야지. 어.
딱 가서 그냥 참고해서 아, 이런 거구나.
이 책을 참고해서 이제 공부하면 되는 거지.
이게 이해가 돼야 이걸 들을 수 있어요.
아하.
네. 그러니까 이걸 듣다가 이해가 안 될 때가 있어요. 그러면 이게 옛날로 치면 전과? 전과 이제 없나? 약간 해설집? 전과 이제 없죠.
난 전과 알아들었어, 뭔지.
전과 뭔지 아시죠?
어. 우리 시청자분들이 이제 학부모님들이 많으셔서 다 이해하셨을 거야.
아, 전과 같은 느낌이라서.
어.
이렇게 쭉, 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정리해 놓은 게 이제 이 노트가 되는 거고. 음.
그리고 튜토리얼 빠지지 말고 꼭 가시고. 제발. <laughs> 제가 저 많이 빠져가지고 정말 후회 많이 했어요.
너 빠졌어, 안 빠졌어?
진짜 후회해요, 그거. 안 가도 되는데 그거는 안 가서 그때 편할 뿐이지.
가면 좋지.
나중에 한 달 동안 똥줄 타고 제가 한 달 동안 삼, 막 오 킬로그램 빠지고 그랬거든요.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우리가 이거를 잘 정리해가지고 다음 학생들이 참고하라고 피디에프 같은 거를 만들어서 공유를 해주면 되게 좋을 것 같아. 공부하는 데 도움도 많이 되고.
네, 그냥 이거는 제가 이해 안 된 포인트를 쓴 거긴 한데 아마 이해 안 되는 포인트가 다 비슷할 거예요.
비슷비슷하지, 그럼.
이 사람은 어떻게 공부했구나, 이 정도만? 아, 이게 그리고 제가 시험 본 건데, 네.
아, 그러구나. 응. 야, 그럼 이거 시험 기출문제 아니야?
아, 근데 문제를 안 써서, 네.
아,
그냥 풀이 과정을 이 정도로 써야 되고, 그 풀이 과정 자체를 써야 되거든요.
어.
객관식이긴 한데 화학은 이거를 봐요. 어떻게 풀었는지.
그치, 그치.
네.
와,
그리고 모르는 거는 그냥 넘어가세요. 시간이 없어요.
모자라.
모자라요. 이게 튜토리얼이에요. <laughs> 이게 튜토리얼인데 매주 가서 석 박사하시는 분들이랑 여기 적어놓은 것처럼 풀고 답 이해하고 그리고 수업에서 문제 풀이하는 거 이해하고 안 되면 질문하고. 네. 학비가 비싼 이유가 있어요. 아, 그 이렇게 튜토리얼 해주시고 모르면 또 질문 오라고 그러고 아 진짜 모르겠다 그럼 처음부터 다시 알려줘요.
음,
그래서 안 간 게 굉장히 후회되더라고요.
네, 다 앞으로 파운데이션 하시는 분들은 꼭 튜토리얼 다 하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네, 진짜 학비 비, 비싼 거 이유가 있어요. 그 영어도 에세이 그 튜토리얼 가면 진짜 많이 도와주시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물어보는 영어가 틀리면 어쩌지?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저도 그렇게 생각했고 그랬는데 이거 어차피 그 물어본 거가 성적할 때 들어가는 거 아니잖아요. 많이 물어보고 선생님이랑 친해지고 그러면 선생님이 내 약점이 뭔지 알아가지고 아, 이런 말은 좀 안 쓰는 게 좋을 것 같다. 이런 조언도 할 수 있어서 다음 과제할 때 훨씬 수월해져요. 처음에는 이거 어떻게 하지? 저는 아이엘츠 이백이십 자 써본 게 최대로 긴 거라서 처음에 받은 과제가 천자였나? 그랬을 때 진짜 당황했거든요. <laughs> 그랬는데 이제 네, 첫 과제 천자.
첫 과제가 천재예요.
아, 이건 간단한 과제니까 주말에 해와. 막 그랬는데 근데 쓰다 보면 천자 금방 넘어가더라고요. 그냥.
이거 내가 우리 영상 찍기 전에 말한 것처럼 앞으로 우리 학생 중에 브리스톨 파운데이션 간다, 수의대 한다라고 하면 어, 멘토링 같은 것도 한번 부탁할게.
당연하죠.
제가 들을 말씀이 있는데 이제 이렇게 학생들을 저희가 연결을 해주고 하면 저는 학생들한테 꼭 일정 수준의 페이를 하셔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왜냐면 우리 학생들 진짜 공부 열심히 하고 자기 시간 빼서 하는 건데 이제 처음에는 선의로 한단 말이야. 막 디엠 같은 거 보면 자기가 선의로 막 다 대답해 주잖아. 자기 시간 다 빼가면서. 근데 그게 결론적으로는 서로한테 안 좋다고. 그러니까 받는 분한테도 양질의 어떤 멘토링이나 이런 것들을 해주려면 자기도 준비를 할 거잖아. 그러니까 저는 그 응당의 일종의 보수? 이런 고마움의 표시는 저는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그런 것 우리 희주가 되게 잘해줄 거니까 뭐 영국으로 수의대 가시겠다, 아니면 브리스톨 파운데이션 하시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언제든 저희한테 편하게 말씀해 주시면 제가 우리 희주 연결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맞아요. 지원하시고 그러니까 수의사 되게 멋진 직업이잖아요. 그러니까 안 된다고만 생각하지 마시고 시작해보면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다 보면 수의사가 되어 있지 않을까.
지금 영국에 되게 많이 필요해요, 수의사가.
맞아요.
근데 수의사가 없어. 그래서 직장이나 이런 것들 앞으로 나의 뭐, 뭐, 뭐 커리어 패스를 걱정할 건 하나도 없고, 게다가 브리스톨 수의대 나오면 우리나라에서도 수의사 할 수 있거든요.
네.
그래서 길도 되게 많고 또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다른 나라에 가서도 수의사 할 수 있으니까 어, 직업적 전망으로도 굉장히 좋고 이게 적성에 맞는다라고 하면 꼭 도전을 해보셨으면 좋겠고, 관련해서 문의사항이 있으면 언제든 저희 영국유학닷컴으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끝!
<laughs> 브리스톨 많이 오세요.
음.
<laughs>
<laughs>